환상이 좀 많이 깨진 편인가요? 아니면 아직도 갖고 계신가요?
저는 환상이 없었어요. 처음부터 아예. 왜냐하면 뭐 물에 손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뭐 이런 말조차를 아예 안 하고요. 오. 결혼을 하면 현실이래. 알고 있지? 그래도 할 거야? 저한테 항상 일 년을 넘게 그런 얘기를 해왔기 때문에 세뇌를 계속 시켜가지고요.
남편분이 굉장히 굉장히 똑똑한 분이네요.
아, 결혼을 하면 정말 고생을 하는구나. 이렇게 저는 오히려 반대로 굉장히 좌절하면서 결혼을 했는데 어, 오히려
음.
생각보다 좋아요?
반대로 조금 생각보다 좋은 거야.
아, 이분 특이하시네요.
어.
너무 좌절을 시켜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너무 정말 끌어내려갖고 바닥까지 끌어내렸어요. 정말.
그러니까 선진 씨는 다른 데도 안 쳐다봐요.
음.
친구들은 어떻게 사는지 모두 안 보는지 칠 년 동안 그 세뇌에 어떻게 다 먹혀요?
근데, 근데 제 주변, 근데 제 주변은 정말 예쁘게 사는 사람보다는 이혼하고 힘들게 사는 사람이 더 많아서
힘들었어.
그러다 보니까 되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저들만큼 저렇게 파탄이 나지 않으려면 나쁘게 되지 않으려면 이 남자가 말한 것처럼 기대를 말아야겠구나.
음. 음.
아예 처음부터. 그래서 기대를 정말 하나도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뭐 주도권 싸움 이런 거는 아예 생각도 안 하고요. 그냥 내가 다 해줘야지 그랬거든요.
오, 너무 착하다.
근데 삼 개월을 이렇게 해줘 버릇하니까 이제 남자가 좀 미안해하기 시작했어요.
음.
오.
어떻게 보면 내가 더 고단수일 수도 있죠. 네.
그거는 내년쯤에 얘기합시다. 내년쯤에. 지금 삼 년 됐는데 본인이 더
그럼
그렇죠.
고단수라고.
어, 박경림 씨는 뭐 환상이 있었어요? 결혼하기 전에?
저는 뭐 특별히 환상은 없고 이제 저는 좀 그런 게 문제인 게 티비,
음.
음.
영화,
음.
음.
드라마에서 좀 이게 결혼 전에 미스들 좀 망쳐놓는 것 같아요. 특히
아.
맞아.
씨에프, 씨에프 같은 데서 죄다 행복해.
맞아.
씨에프, 어, 씨에프는 진짜 그래.
죄다 행복하고 죄다 욕조에서 거품 띄우고요.
어. 어, 맞아, 맞아.
아 진짜로 거품 띄우고 집에서
맞아. 맞는 말이야.
여자라서 행복해요.
집에서 퐁듀 해먹고. 누가 집에서 퐁듀 해먹어요?
직장에 살찔라고 퐁듀를 왜 먹어요?
해먹어요? 퐁듀 해먹지.
아유, 애 생기면 이것도
어.
아유.
그리고 그리고 좀 집이 다 너무 넓어요.
해줘야 되고 저것도 해줘야 돼요.
너무 넓어.
씨에프에 나오는 나, 그 집들이 에어컨 특히 선전할 때
어, 너무 좋아.
맞아.
무슨 운동장이에요.
운동장.
그러면 저쪽 벽에 남자 서 있고 이쪽 벽에 여자 서 있고 막 이러면서 머리 날리면서 둘이 막 이래요.
바닷가 앞이야.
어.
응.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도 혹시 저렇게 살라나 이런 환상은 좀 가져봤어요.
응, 응, 맞아, 맞아.
근데 그거는 방송 얘기고 그거는
오.
응, 응.
씨에프 얘기고 저는 또 저대로의 이제 저의 바로 뒤에 있고요.
돌아보면 바로 뒤에 있죠?
늘 벽에 있어요. 우리도.
우리 남편은 어떤 게 있었냐면 여행을 참 좋아했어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여행을 한 달에 보름 이상을 다녀요. 그래서 나는 일이 너무 바빴던 사람이에요, 정말.
한 달에 야.
그 제가 어, 구십칠 년도에 이 사람을 만났을 때 구십칠 년까지는 정말 너무 바빠서 제 소원이 여행 제주도라도 한번 편안히 가고 싶다 이런 꿈 때문에 그 가면은 사진도 막 찍고서 카메라도 샀다는 거 아니에요. 작품 사진 막 찍어야 되겠다 이런 거야.
어.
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딱 결혼해서 해보니까 짐 들고 다니느라고 힘들어.
아.
짐 들고 다니느라고.
여행 음, 가방에다 옷을 한 일주일 걸 갖다 한 달 이상 걸 싸요. 또 이 사람 성격이. 자기는 못 들어.
음.
남편 드시는 분이.
난 짐꾼이야. 완전히 뒤에서 짐만 끌고 다니고 완전.
어떻게 어떻게.
나중엔 점점 제가 그때 처음 만날 때 몸무게가 오십이 킬로그램인가 밖에 안 나갔어요. 근데 점점 일 년 지나니까 십 킬로그램, 이 년 지나니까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딱 넘면서 근육이 막 생겨돼요.
어.
팔이.
그거 짐 때문에
어머 어머.
<laughs> 그래서 그 거기서 내 환상이 깨진 거야.
운동.
어, 어떡해. 아,
오.
바로 그거야.
어떡해.
이상하게 이쪽, 이쪽은,
네, 박경림 씨도 조심하셔야 돼요.
어, 네.
응, 응.
네.
이쪽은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밝은 내용이고
느낌이고, 예.
네.
좀 우울한.
이게 저희는 방송 자체가 명암이 확실한 방송이에요.
미치겠네. 여기는 흑백으로 나가고 방송 보면 그렇게 나갈 것 같아요.
예. 어, 아니 그래도 이분은 이분 우리 베테랑 주부님들은 경험을 통해서 또 저희한테 좋은 말씀 많이
네, 경험을 통해서
맞아.
해주시니까.
많이 배우고.
이선재 씨 뭐라고 말씀하셨죠 좀 전에?
아니, 박경림 씨도 조심하셔야 된다고.
네.
짐, 짐 들고 다니시기 딱 좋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왜요 왜요? 아, 뭐 저는 남편이 다 들어줘서요.
어머.
자 그러면
아직, 아직도 환상에 저렇게 젖어서 사나? 일 년이 됐는데?
뭘 다 들어줘.
짐 들기 싫어서 그런 적은 있었는데 얼굴을 하얗게 칠하는 거예요.
아픈 것처럼.
하얗게. 핏기도 하나도 없이. 그래서 막 이렇게 하면서 어, 나 어, 도저히 못 갈 것 같아.
음.
<laughs> 이렇게 하니까
어.
아니 뭘로
바로 짐을 들어주더라고요.
어머, 어머.
칠했어요?
그 분 있잖아요, 분, 허연 분. 눈도 이거 쌍꺼풀도 두꺼워갖고 이상하잖아요. 느끼하잖아요. 여기다 하얗게 칠하면 완벽해.
별의별 방법이 다 있네요. 자 그렇다면 결혼의 환상이 오늘의 주제인데
예.
네.
과연 오늘 랭크 어떤 랭크 준비했는지 함께 보시죠. 내 남편 이럴 때 아저씨 다 됐다라고 느낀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환상이 깨지는 순간이죠.
네, 맞아요.
아직까지 이선주 씨 같은 경우는 환상 깨진 적 네, 없어요.
환상이 없다니까요. 아예, 아예.
어.
없어요.
피어나려고 한다.
외모, 외모 지금 얘기 나오면 더 환상이 없어요, 저는.
왜요? 아저씨라고 느낀, 느낀 적이 없어요?
총각 때부터 아저씨 같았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처음 연애를 시작했을 때 육 년 전에도 아저씨 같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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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그러면 일단은 배가 나오고.
네, 배가 나오고.
어.
양복 바지를 잘 입고.
양복 바지에 여기 턱선이 없, 없이 이렇게
음.
없이.
그냥 어딘가 이렇게 그냥, 예, 어깨까지, 어깨까지 이렇게 흘러내리고.
어딘가에?
예.
음.
<laughs> 원래 그래서 저는 환상이 없어요.
아 정말요?
음, 음.
음.
이 최승경 씨 같은 경우는 되려 사모님이 아, 아줌마 다 됐다라고 느껴진 적 없으세요?
네. 다른 사람들 얘기로 결혼한 지 십 년이 지나면
음.
네. 아니 본인 얘기를 좀
예, 깻잎.
아니.
해보자고요. 아니 자꾸 남의 얘기를 하지 마시고 본인이 최승경 씨가 임채원 씨한테 느꼈던
아,
깻잎 얘기
거
아니 사실, 아니 사실 아직은, 아, 진짜 아직은
되게.
아니. 어, 아직은 없어요.
없어서. 예.
스타일이 집에서 입는.
저희는, 저는요.
분명 변했을 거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아내가 아기 위주로 바뀌잖아요.
저는 소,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그 애기 위주로 바뀌는 거, 그거 하나는 좀 바뀐 건데 저는 결혼해서도 애기를 갖고도 배에다가 이렇게 오일을 발라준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철저하게 그런 거 자기가 보여주고 싶지 않다고
음.
음.
해주, 하지, 해주지 말아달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오, 임채원 씨가?
네. 그래서 전 정말 한 번도 안 해줬어요.
근데 그거는 부부끼리는 당연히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잖아요.
와.
내가 볼 때 안 이뻤다.
음.
그래서 난 보여주기가 싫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저도 이해가 가요. 저도 싫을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애기 낳는 모습 보여주는 것도 싫을 것 같고 그 배 나온 거 보여주는 것도 싫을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생각에서는.
배 나온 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남편이 늘 보던 거라 별 문제 없다고 그래요.
음.
<laughs> 자기도 임신을 해나 안 하나 별로 별로 차이가 없다.
어머.
그래. 그래서 그렇지 편안하지. 딴 사람들 막 이렇게 볼록 나오는데 저는 뭐 그냥 평상시에 입던 옷을 그냥 입고 다녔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지금 남편이 이 년째 애기는 언제 나오냐고 물어봐요. 제 배를 보고 얘는 언제 왜 이 년 동안 이러고 있냐고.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실망도 없고 기대도 없어.
그럴 정도로. 예.
음.
그 장단점은 있어.
어, 슬프다. 실망도 없고 기대도 없고.
<laughs>
제 친구.
갑자기 너무 슬퍼요.